됐다, 됐다.
거의 다 됐는데
음,
막판에 쑥 들어갈까봐.
음. 아, 거의 다 된 것 같은데? 어유 잘했다.
하나 더 뚫을까?
어? <laughs> 이게 뭐 재미 들렸어.
붙어야 되는데. 좀 열어놔. 너무 순 냄새 나는 거.
신기한데? 음. 와, 와.
좀 빨개져.
고기 많이 익었는데? 오, 오, 오. <laughs> 뽑다.
기름.
음, 음.
어우, 많이 익었네?
금세 익었는데? 불이 센가 보다, 생각보다.
속은 안 익었어.
속은 안 익었어? 겉바속촉야. <laughs>
그러니까 이 살이 그냥 나와.
음, 어, 음,
이제 불이 막 세지니까
음. 이제 점점 세지겠는데, 이거 지금. 익었으니까는 쑥쑥 들어가겠다. 그래도 고리가.
훨씬 잘 들어가지.
음,
육즙이 그냥 나오잖아.
음,
좀 더 익어야 돼.
계속 떨어지고 있는데?
이거 내 하고 다르잖아. 참나무랑.
지금은 진짜 훈제하는 것 같다. 어. 음, 뜨겁다. 숯이 지금 한창이네. 야, 와, <laughs> 색깔이. 색깔이 아주. 음, 좋다.
봐봐. 와, 잘 익었어.
잘 익었어.
향기가 좋은데? 여기까지 향기가 나. 어? 훈제 그거 향기 나네.
너무
얇게.
껍질 때문에 이거 봐, 지금 딱딱 소리가 나잖아.
아, 껍질이 과자처럼 <laughs> 바삭하게.
껍질을 이걸 좀,
아까운데, 그거. <laughs> 그거 콜라겐 덩어리인데.
아니, 따로 먹으면 되지.
어, 오, 과자같이. <laughs> 음,
잘 조그맣게 자르지잖아. 그러니까 껍질.
껍질 때문에 그랬구나.
됐어. 더 썰어?
됐어.